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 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죠. 아담 한 사람의 범죄 때문에 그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죽음이 왕노릇하게 되었다면, 넘치는 은혜와 의의 선물을 받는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으로 말미암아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게 되어 되리라는 것은 더욱더 확실합니다. 그러니 한 사람의 범죄 행위 때문에 모든 사람이 유죄 판결을 받았는데, 이제는 한 사람의 의로운 행위 때문에 모든 사람이 의롭다는 인정을 받아서 생명을 얻게 되었습니다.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죄인으로 판정을 받았는데, 이제는 한 사람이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이 의인으로 판정을 받은 것입니다. 율법은 범죄를 증가시키려고 끼어 들어온 것입니다. 그러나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욱 넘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죄가 죽음으로 사람을 지배한 것과 같이 은혜가 의를 통하여 사람을 지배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얻는 영원한 생명에 이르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에 반복해서 나오는 표현들이 있는데요. 한 사람의 범죄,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한 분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의 의의 행동, 또 한 사람이라는 말이 반복되어 나옵니다. 아담 한 사람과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의 그 영향력과 여파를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영향력이 아주 중요하죠. 아담 한 사람의 불순종으로 우리는 죄와 저주 그리고 사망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이 온전히 순종함으로 우리는 은혜와 축복과 사랑을 받았죠. 한 사람의 순종이 중요합니다. 동시에 오늘 본문에는 왕노릇이라는 말이 반복해서 나와요. 전에는 죄와 사망이 우리 안에서 왕노릇했습니다. 왕이란 뭔가요? 지배하고 통치하는 사람을 말하죠. 죄와 사망도 비슷한 권세가 있다는 겁니다. 죄와 사망의 영향력에 의해 통치받고 지배받는 삶이 나타났다는 거죠. 우리는 죄가 시키는 대로 어, 사망 권세에 시달렸습니다. 죄와 사망으로 인하여 마음의 불안과 두려움과 절망과 죄책감 가운데 살았습니다. 그 어두운 마음과 눌림으로부터 벗어나고 싶어도 그 지배를, 그 통치를 벗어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죄와 사망이 우리 가운데 그 말대로 왕노릇을 한 것이죠.
하지만 이제 달라졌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은혜의 선물 그리고 의로움이라는 선물을 넘치게 받았지요. 그리고 그 선물을 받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똑같은 방식으로 이제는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게 된 겁니다. 사단은 죄와 사망을 앞세워 왕노릇하면서 죄인들을 다스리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도록 인격적으로 우리를 인도하시고 도우십니다. 사탄은 우리를 끌고 어둠 속으로, 절망 속으로, 두려움 속으로 다니지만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성령 안에서 자유와 기쁨, 은혜 안에서 주체적으로 살아가게 된 겁니다. 성령님은 인격적이시죠. 우리를 성령 안에서 동행하며 인도하심으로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게 해주시는 겁니다. 이제 우리는 은혜 안에서 왕노릇할 뿐만 아니라 은혜가 우리 안에서 왕노릇하고 있음을 경험합니다. 그러니 더 이상 율법이 우리를 주관하지 못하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우리를 주관합니다. 성령이 우리 안에 살아계셔서 우리를 지배하는 거예요. 율법이 주는 정죄와 죄책감과 교만과 자랑이 더 이상 힘을 쓰지 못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다스리게 되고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과 평안을 주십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며 사는 우리에게 은혜가 넘친다고 했는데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강에는 그 속에 바위가 있어서 수위가 낮은 강에서 배가 이동하려면 자꾸 그 강바닥 밑바닥이 바위에 부딪혀서 배가 난파될 위험이 있습니다. 하지만 물이 불어나면 바위는 여전히 그 강바닥에 그대로 존재하지만 물이 불어나고 수위가 높아져서 배가 이동하면 더 이상 그 배가 바위에 부딪힐 위험이 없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에게는 연약한 육신으로 말미암아 항상 죄의 바위가 우리 삶의 밑바닥에 도사리고 있어요. 때로는 혈기로, 때로는 상처로, 때로는 분노로, 때로는 낮은 자존감으로 우리 안에 언제든지 긁히고 상처를 주고 또 좋지 않은 방식으로 튀어나올 준비를 하고 있죠. 하지만 이제 우리 삶에 은혜의 강물이 넘치게 되고 은혜의 수위가 높아지면 더 이상 죄의 바위에 걸려 넘어지지 않습니다. 아무리 뾰족하고 딱딱한 바위라고 해도 상처를 입히지 못하고 해를 입히지 못하는 거죠. 하나님은 죄의 돌을 제거하시는 대신 우리의 삶에 은혜의 강물을 더 많이 흐르게 하십니다. 은혜의 강의 수위가 항상 더 불안한 상태로 살기를 원하시는 거죠. 그래서 은혜의 강 안에서 자유롭게 그리고 안전하게 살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이제 우리 마음은 죄와 사망 대신에 의로움과 은혜가 왕노릇하게 됩니다.
오늘 하루도 저와 여러분의 삶에 이 은혜가 왕노릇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생명이 왕노릇하게 되기를 바래요. 죄와 사망의 졸개들이 불화살을 쏘고 그 힘을 자랑한다고 해도 왕노릇을 하는 은혜와 생명 앞에서 아무 힘도 쓰지 못하고 소멸하게 될 것입니다. 성령 안에서 누리는 은혜의 강의 수위가 높아져서 오늘도 또다시 만나게 될 수많은 인생의 암초와 시험들도 그 위로 멀찍이 그리고 유유히 지나게 되는 참된 은혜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도 은혜와 생명이 왕노릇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성령 안에서 그 은혜와 생명을 풍성히 그리고 넉넉히 누리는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